안녕하세요, 런싸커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처음 접하는 브랜드 우파워라는 제품의 풋살화입니다. 두 가지 모델 풋살화를 실착하고 느낀 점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일단 착용하기 전 두 가지 모델의 디자인은 투박하고 심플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 upper입니다. 마크2 upper는 캥거루 가죽으로 만들어져 발을 잘 감싸주고 착용감이 좋습니다. R9 풋살화는 인조 가죽으로 만들어져 착용했을 때 마크2보다 발볼이 넓은 느낌이 들었고 발을 잡아주는 느낌도 마크2보단 덜했습니다. 제가 보통 265 사이즈를 신는데 발을 넣는 순간 편하게 발이 들어갔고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마크2보단 R9 풋살화 모델이 발볼이 좀 더 넓은 느낌이었습니다. 다음은 heel cup입니다. Heel cup 안쪽 부분이 스웨이드 재질로 만들어졌고 쿠션감은 두툼하지만 조금 딱딱한 느낌의 쿠션 느낌이었습니다. 다음은 insole입니다. Insole은 mesh 소재이며 쿠션은 앞쪽과 뒤쪽에 충격 흡수를 도와주는 포론 소재 쿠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outsole입니다. Outsole은 원형 stud이며 접지력이 좋았습니다. 물을 뿌렸을 때 접지력을 확인하기 위해 테스트를 해봤는데 밀리지 않고 접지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전족부 부분은 부드럽고 midsole 중족부 부분은 단단하게 만들어져 고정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컨트롤을 할 때도 터치 느낌이 둔탁하지 않고 패스를 줄 때 터치되는 느낌도 좋았습니다. 킥을 할 때는 두 제품 모두 힘도 잘 실리고 전달이 잘 됐습니다. 슛을 할 때도 강한 임팩트가 나오고 감아차기를 했을 때도 회전, 강도가 잘 전달됐습니다. 제가 한 2주 정도 착용해보고 느낀 점은 생각보다 착용하면 할수록 괜찮다는 느낌이 들었고 좀 더 착화감을 느끼고 싶으면 마크2를 추천드리고 좀 더 클래식한 느낌, 딱딱한 느낌을 좋아하면 R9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구매하시는 분들은 사이즈는 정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우파워 마크2 R9 풋살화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